너 왜 이렇게 엄마 속삭여 정말? 너 할 거 많은 애가 너 왜 그래 너 진짜?
아, 이거 다 끝나고 공부한다니까? 내가 다 알아서 해.
너 어린애야?
내가 다 알아서 한다니까.
알아서 하는데 이게 뭐야?
알아서 공부할 테니까 나가. 아빠 나가. 아, 진짜.
엄마랑 안 싸운 날이 없었어요. 그 반항심이 정말 극에 달해가지고 그냥 엄마가 무슨 말 한마디만 하면 그 말이 짜증이 나는 거예요. 엄마 목소리만 들어도 짜증이 나고요. 엄마가 무슨 말을 딱 하면 듣기 싫어서 방에 들어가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.
진짜 싫어했어요, 아버지를. 정말로 싫어해갖고 아버지가 무슨 말만 하면은 그냥 저는 방 들은 채도 안 하고 방으로 들어가고 문 잠가버리고.
아, 왜 그러는 거요? 막 그러면서 반말 비스무리 하면서 냅두라고, 내 맘대로 산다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도망가고.
뭘 한다 그래? 누가 늦게까지 나와서 기다리는데.
안 좋은 일이 있었니?
정말 아무 말 안 하는 게 도와주는 거야. 일하고 온 사람 붙잡고.
소순아.
아, 엄마랑 얘기하기 싫어.
항상 만만한 건 엄마였다.
내가 엄마 때문에 못 살아. 왜 안 깨웠어? 그거 하나 못해? 엄마는 하는 일이 뭐야? 안쓰러우면 엄마가 대신 나갈 거야? 엄마는 뭐 하는 사람이야?